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우리와 대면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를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 정성 다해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사십, 사백삼십사 페이지, 구약성경 사백삼십사 페이지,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목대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이 표현을 과연 누구에게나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이 소리를 아무나 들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끼리도 야, 저 사람은 정말 내 마음에 쏙 들어, 이런 소리 듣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부부간에도 가족간에도 형제간에도 쉽지 않습니다. 하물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더더욱 우리 심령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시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너는 정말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구나 하는 표현을 우리가 듣는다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주인공이, 그 말을 듣는 주인공이 등장하는데, 자, 그럼 오늘 본문의 상황이 어떤지 먼저 살펴봅시다. 어, 당시의 상황은 새롭게 뽑을 왕을 찾는 그런 광경입니다. 이상한 거는 왕이 늙은 것도 아니고 병든 것도 아니고 지금 버젓이 왕노릇을 하고 있는데, 어, 그때 당시 사울이었죠. 그 사울왕이 멀쩡한데 왜 왕을 새로 뽑으려 하는 것인가 하는 그 말씀입니다. 어, 당시 그 사울왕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고, 어, 전쟁에서도 막 승승, 승승장구하고, 어, 한마디로 요즘 말로 잘 나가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어, 그러나 사울왕은 갈수록 그 겸손을 잃어버린 채 교만과 계속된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말씀보다 자기 자신을 앞세웠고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순종했고, 심지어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실 때도 그는 뉘우치기보다는 핑계대고 변명하고 계속 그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면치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사울 대신에 새로운 왕을 세울 거를 이제 사무엘에게 명령하셨고, 구체적으로 이새라고 하는, 이새라고 하는 그 사람의 아들을 왕으로 세우게 하셨던 겁니다. 물론 아직 그 사울왕이 멀쩡하게 시퍼렇게 살아있었기 때문에 우선은 공식적으로 성대하게 왕을 초청하고 세우기보다는 베들레헴이란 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그런 형식을 갖춘 후에 이새와 그 아들들을 초청합니다. 즉, 어, 이제 외부에 크게 드러나지 않도록 어, 보안을 유지하면서 어, 이새와 그 아들들을 초청해서 그 아들들 중에서 이제 왕을 어, 뽑고 그를 세우기 위한 작전이었던 거죠.
자, 이제 몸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참석한 이새, 그리고 그 아들들을 살펴보던 사무엘은 그 중에 한눈에 딱 들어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다윗이었을까요? 물론 다윗도 이새의 아들이기는 하지만 그 현장에 없었습니다. 양치느라고 바빠서 그, 그 현장에 없었어요. 자, 누구였냐면 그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장남인 엘리압인데 한눈에 보기에도 눈에 딱 들어오는 게 키도 크고 용모도 준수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은 그 누구라도 사실 그 첫인상, 특히 그 외모에 마음이 많이 끌리는 법이죠. 자, 그래서 사무엘도 아, 이거 뭐 보나마나 하나님께서 엘리압을 왕으로 세우라는 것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도 보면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이 장남 엘리압을 딱 보는 순간 아, 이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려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실 뭐 외모적인 것들, 이런 조건들, 이런 조건만 봐서는 이미 사울도 빠지지 않죠. 이런 외적인 조건 때문에 왕을 뽑는다면 굳이 새로 뽑을 필요가 없어요. 사울이 어, 뭐 외모적으로 어, 굉장히 출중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가 아닌 마음 중심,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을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장자 엘리압은 통과시킵니다. 그 다음으로 둘째인, 둘째 아들인 아비나답도 역시 통과시킵니다. 세 번째 아들인 삼마도 역시 통과시켰죠. 이렇게 차례차례 일곱 명을 다 통과시켰지만 하나님의 답은 다 아니다. 한마디로 no, 아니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상하다, 이거 아들들 다 본 것 같은데. 그래서 혹시나 이새에게 확인하죠. 응? 당신 아들 이게 전부냐고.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전혀 생각지 못했던, 아예 후보의 축에도 끼지도 못했던 그 다윗이 그 자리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뭐 다윗은 뭐 있으나 마나라고 생각했던 거죠, 사실. 다윗은 어, 이새의 아들이긴 한데 지금 양을 지키고 있어서 어, 지금 바쁘다. 어, 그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 어, 그러자 사무엘이 냉큼 데려오게 하죠. 어, 다윗은 사실 양치느라 바, 바쁘기도 했고 또 막내고 나이도 어리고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볼 때 후보에서 아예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막상 다윗을 불러서 보니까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에 보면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외적인 조건에 있어서 형들에 비해서 뭐 부족할지언정 어, 다시 이렇게 보니까 나름대로 용모가 또 괜찮았던 거예요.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다 라는 그런 표현을 볼 때 뭔가 내면적으로 총기도, 총기도 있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걸 떠나서 가장 결정적인 게 있습니다. 십이 절 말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즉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외모에서 좀 다른 형제랑 밀려도 또 사울왕에게도 밀리고 엘리압에게도 밀리고 어, 다윗의 다른 형제에게도 밀린다 할지라도 중요한 건 하나님이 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맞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흔히 뭐 사람들 기준, 사람들 생각하죠. 어, 물론 그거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어떻게 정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나, 그게 더 중요한 거죠. 어, 키 크고 잘생긴 거, 뭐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죠. 그게 중요했다고 하면 어, 형, 형들 또는 사울왕도 대단하고 빠지지 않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거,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워라 하신 그 명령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고, 그때 하나님의 영, 성령의 감동을 다윗이 크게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해서 기름을 부으니까 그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십삼 절 중반에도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어, 인정받은 자답게 많은 복을 누리고 어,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놀라운 역사를 많이 경험했죠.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어, 적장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이죠. 그 거대한 어, 적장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민족의 영웅이 됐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 사실은 우리 신자들에게 그런 교훈을 주, 주죠. 골리앗처럼 거대하고 불가능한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승리한다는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에게 주는 그 다윗의 교훈은 또 뭐가 있냐면 영원한 왕권을 보장받는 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 사울 때문에 고난도 당했고 위기도 있었고, 그리고 이후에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 뭐 실수하고 죄를 범하긴 했지만 그의 간절한 진실된 회개로 그런 용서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신 왕권이 다윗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다윗의 후손을 통해 왕위가 계승되는, 계속되는 복을 약속하셨고, 실제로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나중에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심으로써 그 약속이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통해 그 왕권이 영원토록 이어지게 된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이루어진, 이루신 이 약속의 성취를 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왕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갖추어야 되는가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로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아, 이거 다 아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안다 안다 하면서도 자꾸 외적인 것에 치우칠 때가 많습니다. 어, 하나님, 그, 그래도 이 사실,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물론 좋죠. 좋으면서도 한편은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기도 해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내 중심으로, 내 마음 깊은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내 마음 깊은 것까지 다 헤아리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떨리는 마음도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전에 다윗은 이제 아들 솔로몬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에 보면 나중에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자, 하나님은 어, 다윗을 뽑을 때도 그의 중심을 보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보실 때 역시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경험했고 훗날 아들에게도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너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뜻으로 섬겨야 된다. 하나님은 모든 마음을 다 살피신다. 모든 의도를 아신다. 라고 솔로몬에게 충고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 겉모습보다는 우리 마음을 속속들이 아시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청결하게 유지해야 돼요. 어, 뭐가 때가 있다고 한다면, 마음에 때가 묻었다고 한다면, 죄악이 생각나거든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청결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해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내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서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음이 청결해야 됩니다. 죄악의 때가 묻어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나 살다 보면 묻어 있, 묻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미루지 말고, 다른 건 미뤄도 우리 회개는 미루지 말고 즉각 즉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씻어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과 더 친밀하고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기준을 해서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 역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 대할 때 외모로 취하지 말고, 외모로 막 편견 갖고 어, 그리고 편가르기 하고 또 차별대하지 말고, 그 사람의 내면, 그 사람의 내면, 즉 영혼을 더 사랑할 줄 알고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그런 마음을 우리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자라는 것입니다. 어, 신약성경 사도행전에서도 다윗을 가리켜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러분, 사도, 신약성경에는 종종 어, 구약에 대해서 어, 다시 언급할 때가 있는데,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도 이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여기가 중요하죠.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그렇기 때문에 내 뜻을 다 이룬다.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룬다는 겁니다. 즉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 마음에 맞는 그런 다윗이, 다윗이기 때문에 그에 맞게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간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가 따로 놀 수는 없습니다. 어, 절대적인 순종의 삶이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뜻이고 어, 나는 내 마음대로 산다. 그게 아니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고 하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이렇게 찬양도 하는데 과연 하나님 뜻대로 사는 절대적 순종의 삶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 많지만 제가 반복해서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뜻 중에 중요한 것이 있죠. 그래서 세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이다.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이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즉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즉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이 우리에게 이미 이른 줄을 믿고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도 예수님 믿도록 기도하고 인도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들이 천국 가는 길에 징검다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 징검다리는 다름 아닌 바로 내가 하는 말이 징검다리가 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정말 문 영혼들에게 전도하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어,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고, 이것이 바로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보여주는 행실이 그 징검다리가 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하는 말과 행실이 정말 영혼 구원하는 데 쓰여질 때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것, 선교지와 이웃들을 우리가 섬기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영혼 구원을 위해 우리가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삶인 것입니다.
자, 이 시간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오늘 말씀처럼 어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즉 영혼 구원을 위해 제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 어떤 말씀이 주어지든 기쁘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순종하면서 더 힘차게, 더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그저 외모가 번듯한 사람을 들어 쓰기보다는 그 모든 외모를 초월해서 그 중심을 보시고 어, 사람을 쓰셨습니다. 심지어 다윗처럼 몸에 양노린내 나는 다윗을 어, 쓰시고 그를 통해 그 거대한 골리앗도 쓰러뜨리게 하시고 영원한 왕권을 보장하셔서 예수님께 얘기까지도 이어지게 하신 모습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이것을 남 이야기 바라보듯 하지 말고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고 우리 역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삶을, 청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을 위한 그런 말과 행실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실이, 삶의 모든 모습들이 영혼 구원으로 이어지고 보탬이 되는 징검다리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복잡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왜 겉모습과 그저 어떤 신비로운 현상에 이리저리 휩싸이지 말고 내 마음 중심이 오직 하나님을 향하고 그 중심을 어, 정말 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어, 또한 이웃을 통해서 이웃을 바라보면서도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귀한 물질을 어, 올려드립니다. 어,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 신앙의 고백을 담아 또 십일조를 올려드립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담아 또 감사의 물을 올려드립니다. 뭔가 감사할 거리가 특별히 생기지 않아도 구원받았음에 또 호흡할 수 있음에 예배할 수 있음에 또 기도할 수 있고 어, 또 드릴 수 있음에 어, 감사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면서 어, 더욱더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어, 또한 어, 또 선교지를 위해 또 구제하며 어, 또 구제를 위해 영혼 구제를 위해서도 올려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에, 제목으로 또 예물을 올려드리고 오십이 주 작정한 뜻대로 또 주정헌금도 올려드립니다. 어, 이 모든 예물에 담긴 간절한 기도 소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풍성한 복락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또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차운행을 하고 또 꽃을 어, 올리고 어, 또 어, 눈을 치우고 여러모로 어, 교회 주변을 살피며 애쓰는 모든 심령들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건강으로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종이 구하지 못한 것까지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 치유, 인도 회복 동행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 다짐하는 징검다리 역할을 또 자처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소원하는 우리 호산, 호산나 모든 가족들 위해, 모든 예배자들 위해, 선교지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교회 소식과 더불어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새해 낡아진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심령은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날로 새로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호산나 가족 영육 강건함을 위해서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유경자 권사님 시모 되시는 유경자 어, 최정순 권사님, 이정, 이재광 성도님 형제분, 또 정순자권사님, 그리고 한국교회와 억압받는 북한 성도들, 열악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그리고 강병구 목사님, 송창현 목사님, 일본 선교하는 교회 이전을 위해서, 또 가족 및 이웃 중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심령들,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교회 주변 도로 및 환경 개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 셋째 주일인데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천이십일 년 새해 더욱더 은혜, 감사, 기쁨이 넘치면서 우리가 헌신하는 이천이십일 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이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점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천이십일 년 새해 더욱더 정말 세상은 너무나 낡아졌지만 우리의 심령은 더욱더 새로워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호산나 모든 가족이 강건하고 또 연로하신 성도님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벌써 오랫동안 예배 함께 예배하지 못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주님, 어, 또 치매로 인해서 어, 판단할 수 없는 우리 권사님도 있습니다. 그 사이에 돌아가신 분도 계십니다. 하나님, 지금 살아있는 우리 모든 어, 호산나 가족들, 그리고 어, 또 장례를 치르는 가족들에 이르기까지도 우리 호산나 모든 가족들이 영이 강건하게 하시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가까워지고 우리
우리 연로하신 우리 또 병약하신 집사 성도님들, 또 이재광성도 형제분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치유의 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가운데 지키는 주님 교회가 지역을 지역을 주시고
한국교회가 지금 코로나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북한의 성도들도 어려움 받고 있습니다.
북한의 붙드셔서
열악한 선교지들도 선교사님들 어려움 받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구하여 주시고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함께 하나님
화재로 아직 사경을 헤매고 있는 강병구 목사님, 또 췌장 치료 중인 송창현목사님, 일본 선교하는 교회 이전 진행 중인 양동훈 선교사님 함께 해주시고 모든 일들이 순적하게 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귀한 주님 한국에 들어올
호산나 모든 가족들, 그리고 우리 전도사 형제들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나님 하나님 허락하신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구하여 주옵소서. 그날이 하루라도 땡겨질 수 있도록 우리가 주 훈련을 하시고 교회 뒤로 도로가 그 일이 아름답게 잘 이렇게 선교 전초기지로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달 동안 교회생활 위해 기도하는 모든 계획된 가까이 더 가까이 역사하여 역사하여 특별하게 안수하시고.
풍성한 은혜로 덮으시고 아버지 더욱 세밀하게 안수하시고.